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일이에요. 온라인 예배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Hi Kingdom Kids! It's Sunday. I welcome all of you guys who came to worship God. 우리 그러면 예배를 기도로 시작할게요. Let's prepare our heart with prayer. Put your hands together. Close your eyes, bow your head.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렇게 멋있고 씩씩한 친구들이 예배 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어요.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당당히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Father God, you see these precious kids. They came to worship you. Prepare their heart and cleanse their heart by your blood, Lord Jesus. And be with us. In Jesus' name we pray. Amen.
God loves you and me. God loves you and me. Jump up, jump down, jump all around, 'cause God loves you and me.
Look at me on the seesaw.
Seesaw, seesaw.
Spin around and yell, yee-haw!
Yee-haw, yee-haw! God loves you and me. God loves you and me. Jump up, jump down, jump all around, 'cause God loves you and me.
I have feet that dance around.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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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und and round.
And my arms go up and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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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wn, down.
and
Oh, God loves you and me. God loves you and me. I jump up, jump down, jump all around, 'cause God loves you and me. Oh, God loves you and me. God loves you and me. So jump up, jump down, jump all around, 'cause God loves you and me. Everybody sing, God loves you and me. And God loves you and me. So jump up, jump down, jump all around, 'cause God loves You and me. Yeah, yeah, yeah. God loves you. God loves me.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The Spirit of the Lord is on me because He has anointed me to proclaim good news to the poor. He has sent me to proclaim freedom for the prisoners and recovery of sight for the blind, to set the oppressed free. Luke chapter four, verse eighteen. Amen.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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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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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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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하고요. 친구들, 지금은 무슨 시간이에요? 맞아요. 말씀 시간이에요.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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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친구들, 오늘도 성경 구절과 말씀 제목을 같이 따라 읽어 볼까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 부어 왕으로 삼았어요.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상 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Samuel anoints Saul as king. About this time tomorrow, I will send you a man from the land of Benjamin. Anoint him leader over my people Israel. He will deliver my people from the hand of the Philistines.
I have looked upon my people, for their cry has reached me. First Samuel nine sixteen. Amen. 어, 친구들, 여기 보세요. 여기 왕관이 있어요. 전도사님이 한번 써볼게요. 우와, 진짜 멋있다. 그죠? 어? 근데 친구들, 왕관은 누가 쓰지요? 맞아요. 왕이 쓰는 거예요. 어? 그런데 우리의 왕은 누구시죠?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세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는 사실을 잊어버렸대요. 우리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볼까요? 사무엘, 사무엘, 이제 당신은 너무 늙었어요. 그리고 당신의 아들들은 돈을 받고 판결을 하고 있어요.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주세요. We have our king, God. He is the only king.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 필요해요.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주세요. We don't need a king because we have our God as our king. 사무엘은 왕을 세워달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요구에 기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하였어요. Lord, the Israel people want to have a king. What should I do? 그들의 말을 들어주거라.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라 나를 버려 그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왕이 그들을 다스릴 제도를 그들에게 가르치고 그들의 말대로 해주거라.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는 사실을 정말로 잊었나 봐요. 사무엘이 우리는 왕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세요. 라고 말하였지만 그들은 계속해서 아니에요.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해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있어요. Kingdom Kids, the Israel people is rejecting God as their king. Samuel said, No, we have our king. Our God is our king. But they kept saying, No, we need our king for this country.
Oh no, God must be so sad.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한 왕을 보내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여전히 사랑하시고 돌보시기 때문이에요. Even though they forgot the Lord, He sent a man as their king because He still loves and takes care of them. His name is Saul. He is from Benjamin, the smallest tribe. 사울은 아버지가 잃어버린 암나귀들을 찾으러 가고 있었어요. 아무리 찾아도 암나귀를 찾을 수 없네. 어떡하지? 아버지께서 걱정하시기 전에 다시 집으로 돌아가자. Look, in this town there is a man of God. Everything he says comes true. Let's go to him. He will tell us where to go. 사울과 종은 사무엘을 찾아갔어요. 사울과 마주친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이 내가 너에게 말한 그 사람이니라. 이 사람이 나의 백성들을 다스릴 것이다. 사무엘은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입을 맞추었어요. The Lord anointed you as leader of Israel. 사무엘이 각 지파에서 천 명씩을 불러 지파를 뽑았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히고 그리고 또 베냐민 지파에 사울이 뽑혔어요. 하지만 아무도 사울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Where is Saul? 저기요, 저기. 사울이 저기 진 보따리 사이에 숨었어요. 어서 데리고 와요. God anointed Saul as king. Now he is the king of Israel. 만세! 만세! 친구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은 아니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왕을 세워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고 돌봐주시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왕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새로운 왕을 뽑아달라고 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너무 슬프셨을 것 같아요. 친구들, 우리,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항상 기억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사울을 새로운 왕으로 뽑으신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은 아니었지만 그들의 간구에 들어주시는 주님을 보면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저희를 놓지 않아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돌봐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와 우리 친구들이 왕이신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항상 섬길 수 있도록 하여 주옵시고 찬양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sins, as we forgive those who sin against us. Save us from the time of trial and deliver us from evil. For the kingdom, the power, and glory are yours, now and forever. Amen.